안녕 민구리들. 저 오늘 오랜만에 미지근톤 최애 립들 가지고 와봤어요. 미지근톤 컬러들 수집가로서 이번 가을겨울 맞이해서 또 신상색조들 엄청 쏟아져 나오면서 최애 립들이 너무 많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려야겠다 싶었고 진짜 신중하게 골랐어요. 후보가 진짜 많았는데 이게 탈락된 제품이거든요. 이것도 나름 고르고 골라서 선택된 애들이거든요. 근데 제형이나 컬러가 미묘하게 더 마음에 드는 애들이 있어서 아쉽게 소개를 못하는, 그렇지만 예쁜 아이들만 이만큼이고, 오늘 이제 선택된 컬러들은 딱 이렇게 귀여운 가방에 들고 왔어요. 번외편으로 또 곁들이면 엄청 예쁜 애들 또 가지고 왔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 립 취향부터 말씀을 드리면 온도가 약간 미지근하면 좀 되게 중간 온도인 거잖아요. 딱 가운데에서 살짝 좀 쿨한 느낌, 살짝 웜한 느낌 이런 식의 컬러들이 많고, 제가 좀 어두운 컬러는 잘 안 발라서 좀 중간 밝기나 밝은 컬러 이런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좀 촉촉 립을 좋아하는 편이고요. 입술에 베이스를 완전히 깔아주고 발라주는 편이라서 립을 발랐을 때 이 베이스가 좀 까지는 그런 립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는 조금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그렇지 않은 애들, 딱 이런 가을 겨울에 바르기 좋은 좀 차분한 계열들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오늘도 역시 첫 번째는 완전 최애 중에 최애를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오드타입의 언선 벌룬 틴트 이백사십오 긱 팔백칠십칠 리즈 컬러입니다. 이게 진짜 분위기가 미쳤어요. 엄청 도톰하게 발리고 컬러가 진짜 미쳤거든요. 처음에 열어보고 브러쉬에 살짝 당황을 했어요. 일반적인 틴트 그런 팁 같은 게 아니라 완전 브러쉬같이 생긴 거대한 게 들어있고 제형이 엄청나게 많이 묻어나와가지고 살짝 당황을 했는데 이거는 또 제형을 많이 올려야 예쁘거든요. 그래서 괜찮더라고요. 도톰하게 올렸을 때 주름이 막 실종되면서 립 표현이 너무 예뻐요. 긱 컬러는 코랄빛이 섞이면서 좀 누디한 느낌? 좀 차분한 코랄? 그런 계열의 립이고 지금도 바탕에 이 컬러를 발라줬거든요. 리즈는 좀 더 베이지 피그빛? 이런 느낌이에요. 살짝 더 쿨하면서 살짝 모브한 느낌 돌고 차분해서 인스타 속에 있을 것 같은 그런 컬러거든요. 두 컬러 다 좀 가을에 좀 너무 어둡지 않으면서 분위기 낼 수 있는 그런 립이라서 너무 추천을 드려요. 다음은 WAKEMAKE dewy gel maxi gloss 구 발레 핑크랑 십 호 veiled muse입니다. 전 웨이크메이크가 팔레트가 진짜 유명하고 인기 많잖아요. 근데 저는 웨이크메이크에서 립이 진짜 너무너무 최고라고 생각을 해요. 웨이크메이크 립들을 대체적으로 다 <laughs> 좋아하긴 하는데 이 dewy gel maxi gloss 이 라인이 너무 제 스타일이에요. 진짜 맑고 완전 청순한 컬러? 그래서 또 맑은데 엄청 라이트하기만 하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 차분하고 누디한 그런 느낌에 여기에 살짝 plumping 효과가 있어서 입술 주름도 싹 메꿔주면서 살짝 도톰해 보이는 효과도 있고 이 쫀득쫀득한 그런 광택? 쫀득쫀득하게 올라오는 그런 제형이에요. 특유의 엄청 맑아 보이는 듯한 컬러랑 이 제형이랑 이런 표현이 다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먼저 구 호 이 발레 핑크는 딱 그냥 토끼 혀립 그 자체. 토끼 혀립 스타일 좋아하시는 그런 분들은 이거 단독으로 써도 좋고 좀 이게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베이스로만 깔아줘도 너무 예쁘거든요. 핑크기가 도는 그런 느낌이라면 이 십 호는 좀 더 베이지기가 도는 그런 립이에요. 립 베이스로 쓰기도 좋고 단독으로 그냥 되게 누디하고 맑아 보이게 하시는 것도 좋아서 제가 이 두 컬러 다 완전 완전 좋아해요. 다음은 하트퍼센트 도트온 무드 원웨이 로지 밤입니다. 이거는 진짜 하트퍼센트가 진짜 이런 립 장인인 것 같아요. 이 라인도 다 너무 예쁘거든요? 근데 전 이 컬러가 진짜 딱 좋은 게 딱 이런 라이트 톤 같은 사람도 부담스럽지 않게 바를 수 있는 가을 컬러? 채도 명도가 좀 다 적절하게 예쁘고 단독으로 발랐을 때도 되게 뭔가 귀여워 보이면서 차분한 그런 컬러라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저 어둡고 좀 채도 있는 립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이게 그 딱 적절한, 제가 쓸 수 있는 그 딱 적절한 밝기? 적절한 채도 갖고 있어가지고 예쁘게 바를 수 있는 그런 컬러입니다. 이게 막 두껍게 발리지 않고 좀 얇게 올라오는데도 베이스 까지거나 그러지가 않고 광택도 뭔가 되게 찰랑찰랑하게 예쁘게 올라와가지고 사용감까지도 좀 마음에 들었어요. 여기 컬러 라인들이 되게 예쁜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컬러가 좀 아쉽다 하시면 다른 컬러 골라보셔도 좋을 것 같고 케이스는 뭔가 컬러를 여러 개 다 표현을 하는데 약간 의문이긴 한데 이렇게 빼면 되니까 덩치 큰 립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거 빼서 가지고 다녀도 되지 않을까 합니다. <laughs> 다음은 퓌의 젤리팟이에요. 퓌는 진짜 좀 센세이션하게 항상 나오는 것 같은? 이번에 젤리팟도 제형이 엄청 특이하더라고요. 진짜 젤리 젤리한 느낌? 근데 저는 사실 이렇게 되게 컨셉적으로 나오면 뭔가 아쉬울 때가 있었는데 이거는 써보고 너무 좋은 거예요. 젤리가 그냥 탱글한 푸딩 같은 느낌이라 살짝 표면에서 가져오는 거라서 발색이나 제형이 엄청 차르르한 광을 기대하진 않았는데 발색도 생각보다 잘 되고 컬러가 되게 잘 쌓이면서 광도 진짜 맑고 되게 예쁘게 되는 거예요. 여기 젤리팟의 특유의 그 엄청 맑아 보이는 광이 있거든요. 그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엄청 도톰하게 올라오는 것이 아닌데도 그 묘하게 엄청 맑아 보이면서 예쁘거든요. 이거는 또 치크까지도 쓸 수 있으니까 완전 완전 추천을 드려요. 젤리팟에서도 컬러 많으니까 원하는 컬러 하나쯤은 두시면은 진짜 예쁘게 잘 쓰실 것 같아요.
다음은 비바이바닐라 dew glow tint 애프터눈 티랑 플라밍고입니다. 이 바닐라코도 진짜 제품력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것도 되게 그렇게 막 도톰한 제형이 아니라 얇은 제형인데 되게 얇게 샥 밀착이 되는데 광택감은 또 살아있는 그런 립 종류거든요. 여기 자체 라인에서 후보가 되게 많았는데 두 개 컬러 꼽느라 좀 많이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어떤 컬러를 할지. 바닐라코 하면 plumper 되게 유명하잖아요. 여기도 약간 plumping 효과가 있어가지고 엄청 맵진 않은데 또 적당히 도톰해지면서 그런 것도 마음에 들었고 애프터눈 티는 좀 코랄 섞인 그런 베이지 컬러로 단독으로 바른 게 오히려 예쁜 것 같아요. 얘는 좀 부담스럽지 않은 가을 겨울 립으로 완전 추천을 드리고 이 플라밍고는 진짜 뭔가 핑크인 듯 코랄인 듯 뭔가 진짜 그 중간에 적절한? 저한테는 손등보다 입술에 훨씬 더 핑크빛이 되게 올라와가지고 좀 적당한 채도 좀 생기발랄하면서 너무 방방 뜨는 그런 컬러가 아니어서 마음에 들었어요. 아까 말했던 버네로 두 개 가지고 왔는데요. 이거는 로제브의 lip plumper glaze tint입니다. 이거는 제가 단독으로는 사용을 안 하고 안쪽에 무조건 발라주는, 오늘도 발라줬거든요. 이게 진짜 마법 같은 컬러예요. 저는 아무래도 좀 맑고 밝은 컬러를 많이 쓰다 보니까 단독으로 약간 심심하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입술에 좀 더 입체감이나 볼륨감을 주려고 이런 좀 진한 컬러를 더해서 포인트로 발라주는데 거의 이것만 써요. 이게 딱 제가 쓰는 그런 미지근 톤? 좀 그런 계열의 립이랑 되게 잘 맞아가지고 제가 샵에 갔다가 이거를 발라주셨는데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똑같이 산 그런 컬러고 아쉬운 점이 있다면 살짝 흐르는 제형이어서 좀 욕심내서 두껍게 바르면 뭔가 어, 침 흘렸나 하고 나도 모르게 침 흘리는 것 같은 느낌이 나더라고요. 근데 얘가 흐르고 있더라고요. 그럼에도 너무 예뻐서 제가 진짜 자주 쓰는 항상 파우치에 있는 제품이에요. 만능 포인트 립 찾으시면 저는 이 컬러를 완전 추천해드려요. 에뛰드의 글레이즈 플럼프 삼 호 오로라 핑크입니다. 이거는 양 보이시죠? 저는 촉촉 립을 좋아하는 만큼 촉촉 립을 다 발라도 그 위에 한 번 더 이런 글로스를 도톰하게 얹어주는 걸 좋아하거든요. 또 이걸 마지막에 얹어줬을 때 오늘은 바르진 않았지만 그 특유의 엄청나게 범접할 수 없는 그 촉촉함? 그렇게 표현되는 게 너무너무 예뻐요. 저는 이게 딱 마음에 든 게 좀 묽어가지고 이렇게 마지막에 도톰하게 올려주기는 좋아요. 물론 이런 립들이 다 어느 정도 지속력을 엄청 기대하진 않죠? 그렇지만 예뻐가지고 전 마지막에 이렇게 엄청 도톰하게 올려주는 거 좋아하고 그래서 엄청 금방 <laughs> 많이 다 써버렸어요. 핑크빛이지만 발랐을 때는 그냥 투명한 게 올라오고 살짝 부담스럽지 않게 은은하게 펄만 올라와가지고 그 밑에 발라놨던 컬러를 방해하지도 않고 촉촉함을 완전 극대화하는 거 좋아하신다 하시면은 이런 글로스 위에다 발라주시는 거 완전 추천을 드립니다. 이렇게 저의 미지근톤 최애 립들을 소개를 드렸고 촉촉 립으로 한번 또 준비를 해봤는데 마음에 드는 립 자세히 보시고 하나씩 품으셔서 이번 시즌에도 또 예쁘게 발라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민구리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